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세 가지 표현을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 어, 그 표정을 봤어야 했어. 야, 너 그 사람 표정 봤어야 했어. 그 영화 그 하드 타겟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sniper를 다룬 영화인데 그 착한 sniper를 이 나쁜 미국 고위 관리들이 속여갖고 나중에 좀 높은 사람을 암살하게 한 다음에 본의 아니게 암살하게 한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뭐죠? 그 사람까지 처리하려는 영화가 있거든요. 근데 그 sniper가 거의 굴복하지 않고 맞서 싸우는 영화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막 중에 그 데니 글로버라고 이제 악역 맡은 사람이 거기 막 웃으면서 하하, 너 그 sniper 얼굴 봤어야 했어. 걔 진짜 우리가 확실히 연맥이었지 이게 뭐 이렇게 나오는 대사 있거든요. 그 표정을 봤어야 했어. 야, 그 표정 봤어야 했다. 야, 영어로 뭐랄까요? You should have seen the look on the face. You should have seen the look on the face. 좀 길죠? You should have seen the look on the face. Should have 피피라는 표현 우리 중고등학교 때도 많이 배웠죠? 이렇게 문법에서, 영문법에서 should have 피피, should have 피피가 뭐냐면 뭐뭐 했어야 했다. 뭐뭐 했어야 했다. 즉 과거에 대한 후회나 유감을 지금 하는 거야. 너 그때 그랬어야 했다. 왜 안 그랬니? 그래서 you should have seen. 그 뭐야? You should have seen. 봤어야 했다. You should have seen인데 줄여갖고 you should have seen. You should have seen. 넌 봤어야 했어. The look. The look이 명사가 돼서 관사 the 뒤에 나왔다는 건 명사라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the look은 그 표정이에요. 야, 그 표정 봤어야 했어. You should have seen the look. You should have seen the look. 너 그 표정 봤어야 했어. On the face. On the face는 얼굴이죠. 야, 너 얼굴에서 그 표정 봤어야 했어. 걔 진짜 웃기더라요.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놀릴 때 쓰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꾸준함이 결국 승리한다. 야, 이거 뭐 격언으로 많이 나오죠? 야, 꾸준함이 결국 승리한다. 느리지만 착실한 것이 경주에서 이긴다. 경, 이게 이제 직역인데요. 느리지만 착실한 것이 경주에서 이긴다. 이건데, 이것을 우리말로 이제 의역하자면 꾸준함이 결국 승리한다. 포기하지 말고, 지금 여러분들 저희 조세킴 강의 영어 한두 번 들으면 어렵잖아요. 그런데 계속 공부하다 보면 어느새 본인 영어 실력은 늘었다 이거죠. 그럴 때 쓴 표현입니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따라해보죠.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잘했습니다. 이게 영문법에서는요, 이렇게 등장해요. Slow and steady가 주어잖아요. 근데 보통 and가 들어가서 단어가 두 개가 합치면 말 그대로 and니까 두 개 플러스 하나니까 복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동사인데 목적어고요. 단수동사 wins가 아니라 복수동사 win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쓰면 안 되고 단수동사 wins가 맞습니다. 왜냐면 두 단어가 묶여서 하나의 의미군을 형성할 때는 단수 취급이에요. 그래서 느리지만 착실한 것 자체가 하나에 묶여서 꾸준함이라는 새로운 단어로 탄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개는 한 단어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단수동사 wins가 오는 거죠. 그래서 slow and steady, 꾸준함이 wins, 이긴다. 무엇을? The race, 경주를. 이렇게 해서 꾸준함이 결국 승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마지막, 긴장 풀어. 야, 긴장 풀어. 긴장 풀어. 누군가 굉장히 막 긴장했을 때 쓰는 표현이죠. Stay loose. 따라합니다. Stay loose. Stay loose. Stay loose. 또 하나 있어요. Loosen up. Loosen up. Loosen up. 잘했습니다. Loosen up. Stay loose. Loosen up. Stay loose. 자꾸 본인 거로 만드셔야 돼요. 그죠? 외우시면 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